삼십삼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서 떠나서 내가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기를 네 자손에게 주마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고 하십니다. 모세의 기도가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소개가 됩니다. 회막에 들어가게 된 모세로 시작되지요. 백성의 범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간격이 생겼습니다. 모세의 기도로 멸망에서 범, 면제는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사자들을 앞서 보내고 하나님 자신은 동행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구하는 것까지는 허용되었으나 하나님과의 교통은 잃어버린 바 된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함께 계시지 않으신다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들 무슨 즐거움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모세는 축복의 약속으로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결의하신 바를 바꾸어 몸소 동행하시겠다는 약속을 그 입에서 받기까지는 그치는 일이 없이 계속 기도하겠다고 하나님께 육박하며 대담하게 기도하였습니다. 모세는 회막에 이르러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한 같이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동행을 약속하십니다. 모세는 이제 담대하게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아뢰는 것 같은 말투로서 얼마나 담대하게 기도하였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은혜의 약속으로만 만족하지 않고 어디까지나 주님 자신을 구했으며 다만 주의 길을 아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않고 더욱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에 한 걸음 한 걸음 양보하셨는데 모세는 더욱 육박적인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슬픈 통고를 취소하시고 내가 친히 가리라고 하시고 내가 너로 하리라고 가나안에 함께 가시기를 허락하여 주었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운동력이 많습니다. 모세의 기도 중에 자기가 주 앞에 은총을 입은 자로 기억하게 하고 백성은 다시 주의 백성으로 받아달라고 하였고, 만일 주께서 약속지에 함께 아니 가시면 우리도 가지 말게 해달라고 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대답은 일일이 그 요구대로 응하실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모세는 자기의 생명을 걸다시피 한 간절하고도 적극적인 기도 태도를 취하고 하나님께 육박하는 기도는 옛날 야곱의 기도와 같아서 기어코 허락을 받고야 말았습니다. 모세가 증거를 요구합니다. 모세가 가로되 원컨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아뢰었으며, 하나님께서는 내가 나의 모든 선한 형상을 네 앞으로 지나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반포하리라고 하십니다. 나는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말씀합니다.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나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 곁에 한 곳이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섰으라. 내 영광이 지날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니엘도 에스겔도 그의 영광만 보았고 배면도 못 보았는데 모세는 하나님의 등을 보았습니다. 우리들도 자신을 위하여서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힘을 다해 모세처럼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는 만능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운동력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고난 중에 함께해 주신다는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웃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 영광을 구하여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즐거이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 있는 삶, 복된 삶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보좌 앞에 열납되게 하시고 응답받는 기도의 삶으로 하나님 뜻을 더욱 이루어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